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첫날 만드신 것이 빛이라고 했습니다. 태양이 아니고 그 태양은 네 번째 만드신 거고, 첫째 날에는 아무튼 빛을 만드셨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빛을 만드시기 전에 그러면 이 세상은, 우주는 어떠했는가 하는 것을 창세기 1장 2절에서 이런 표현으로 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 다 참 부정적인 표현들인데, 그래서 혼돈이라는 말은 무질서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방향이 없고 무질서한 상태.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이 혼돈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망망대해 조각배 하나에 몸을 싣고 나침반도 없고 전등도 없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그 배 위에 홀로 남겨진 상태, 또는 우리가 뭐 잘 경험은 못하지만 사막의 한가운데 내버려져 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상태, 그걸 이 혼돈이라는 단어로 좀 설명하면 어떨까? 근데 그것이 끝이 아니고 그 다음에 공허라는 것도 있었다 그랬습니다. 공허라는 말은 텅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없는 것만 있는 것. 그러니까 그런 경험은 우리가 한 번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혼돈이나 공허가 어떤 것인지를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흑암, 아주 짙은 어둠, 이것도 역시 우리가 이 땅에서 한 번도 경험을 해보지 못한 그 빛이 있기 전에, 태양도 있기 전에 있었던 흑암이기 때문에 잘 알 수는 없는데, 이런 내용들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 상태를 설명한 표현들입니다. 정말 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라는 것, 혼돈과 공허 위를 흑암이라는 것이 가득 채우고 그 위에 흑암이라는 것으로 가득 덮어놓은 상태. 근데 이것은 이제 어둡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이 흑암이라는 것은 죽음을 상징하는 단어라고 그랬습니다. 그때의 장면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1장에서도 비슷한 내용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도 오늘 본문에 1절부터 3절에 보면 창세기 1장을 다시 읽는 것과 같은, 아니면 이 요한복음 1장을 딱 읽을 때 창세기 1장이 딱 떠오를 수 있는 중요한 단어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 하나님이 계셨다. 이런 표현들은 창세기 1장에 나오는 단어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4절 말씀은 이 요한복음 1장이 창세기 1장을 염두에 두고 쓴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부인할 수 없는 아주 확실한 증거가 몇 가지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랬습니다. 흑암이 죽음이라고 말한다면 빛은 생명을 상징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흑암에 빛을 비추어서 생명을 창조하셨다. 이게 창세기 1장의 천지창조 이야기인데 요한복음 1장도 그 천지창조 이야기를 그대로 카피한 듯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3절에 똑같은 말씀이죠. 태초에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다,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창세기 1장에 나타내는 천지창조, 그때 첫날 하나님께서 뭘 만드셨다 그랬습니까? 빛을 만드셨다 그랬는데 그것을 첫 번째 빛이라고 이름을 붙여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요한복음 1장에 있는 또 다른 빛, 이 빛을 두 번째 빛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보겠습니다. 사실 순서는 두 번째 빛이 먼저 있었습니다. 두 번째 빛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 두 번째 빛이 첫 번째 빛을 창조하셨죠. 그래서 순서적으로는 태초에 첫 번째 날에 있었던 빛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빛이 있었기 때문에 순서를 그렇게 창세기의 빛을 첫 번째 빛, 요한복음의 빛을 두 번째 빛이라 이렇게 한번 이름을 붙여보고 오늘 제목을 두 번째 빛이라고 제가 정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의 첫 번째 빛이 생기기 전에 장면과 요한복음 1장의 두 번째 빛이 이 땅에 비추시기 전에 장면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있는 상태. 이 말은 무질서하고 그리고 절망과 죽음만 있는 상태. 천지창조 이전에도 그랬고 천지창조 이후에도 이런 일이 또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흑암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빛을 보내셔서 빛을 비추어서 어둠을 물리치게 하시고 생명이라는 것을 다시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 세상이 또 다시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그랬습니다. 무엇으로 말미암아? 죄로 말미암아 어두워지기 시작해서, 그래서 태초에 첫 번째 빛이 필요했듯이 죄로 다시 어두워진 이 세상에도 또 한 번의 빛이 필요하다. 아무든 어둠에는 무조건 빛입니다. 그렇죠? 첫 번째도 빛이 필요했고 두 번째 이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에도 빛이 필요했는데 그 빛이 예수님이고 그 빛이 이 땅에 오셨다. 이게 오늘 요한복음 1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빛이 없는 어둠의 상태는 뭐 소망이 없고 혼돈하고 절망과 죽음밖에 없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태초의 빛으로, 하나님께서 두 번째 빛으로 이 땅에 소망, 생명, 질서를 다시 찾기 시작하셨다. 이것이 창세기 1장과 요한복음 1장의 빛 이야기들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에 태초에 빛이 있기 전에 세상이 어느 정도로 공허하고 무질서하고 절망이었는가를 보면, 이 세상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세상의 삶이라는 것이 바로 이 무질서하고 공허하고 헛되고 죽음밖에 없는 상태와 동일한, 지금 예수님이 없는 시대, 예수님이 없이 살아가는 자들의 삶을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초에 빛이 있기 전에 그 공허하고 절망적이고 죽음밖에 없었던 것과 같은 삶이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자들에게도 예수님이 없이는, 두 번째 빛으로 오신 그 참 빛이신 예수님이 없이 살아가는 자들의 삶이 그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거나 말거나 받아들이거나 안 들이거나 성경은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 변명도 하고 또 반론도 제기해도 뭐 좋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태초에 빛이 없을 때 어둠의 모습이 예수님이 없이 살아가는 자의 이 땅의 삶과 같다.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언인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 땅이 이렇게 태초에 빛이 없는 때와 같이 공허하고 무질서하고 소망이 없고 절망밖에 없고 결국은 죽음밖에 없고, 더 놀라운 예수님의 선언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마지막 어둠이 아니고 바깥 어둠이 또 기다리고 있다. 영원한 어둠, 지옥이 기다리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어둠으로 시작해서 어둠으로 끝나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어두움 가운데 빛을 만나서 생명과 밝음으로, 그래서 영원한 밝음으로 가는 인생도 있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인 것입니다. 왜 이렇게 어두운가요? 세상은 이렇게 밝아졌는데 왜 인생은 어두운 가운데 있느냐? 예수님 못 만나면 그렇다는 말입니다. 죄 때문에 어두워진 세상은 예수님이라는 빛 외에 다른 방법으로 밝힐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삶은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무질서와 공허와 절망과 바깥 어두움, 죽음, 이것이 빛이 없이 살아가는 자들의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어두워진 이 세상, 우리는 지금 사실은 잘 모릅니다만은 뭐 TV를 본다든지 우리가 잘 못 듣고 지나가는 이야기들 가운데서 끔찍한 이야기들이 가까이도 많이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인사회에도 그 뭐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한인사회인데도 불과 뭐 한 달도 채 되기 전에 바로 여기에서 얼마나 한 5분이나 떨어졌을까요? 제가 나중에 알았습니다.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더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이런 것입니다. 죄가 들어온 세상은 빛은 없고 정말로 무질서하고 공허하고 하는 일마다 보람은 없고 헛된 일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 그 이유가 죄 때문입니다. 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그 결과가 심각합니다. 뭐 암이라는 것이 무섭고 에이즈는 뭐 방법이 없죠. 해결 방법이 없는 게 그런 병 아닙니까? 죄도 방법이 없습니다. 어떤 강력한 이 땅의 무질서나 공허보다도 이 죄가 주는 무질서와 공허와 죽음의 고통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죄로 말미암아 생긴 일들이 불의와 부정, 시기와 분쟁, 절망과 고통, 압제와 폭행, 그리고 가난과 질병, 이런 것들이 태초에 빛이 있기 전에 무질서와 같은 것들이 죄가 들어온 이후에도 똑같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태초에 빛을 만드셨듯이 이번에도 빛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천지 창조 때는 그 첫 번째 빛이면 밝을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됐는데, 죄로 어두워진 세상은 태초의 빛으로 밝아질 수가 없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또 다른 빛을 보내기를 원하셨는데 그 다른 빛이 누구시냐? 태초에 빛을 만드신 빛이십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분을 참 빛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참 빛이신 예수님이 오지 않으면 죄로 인해서 어두워진 세상을 밝힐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태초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첫 번째 빛과 그 뒤에 오신 두 번째 빛에 대해서 한번 비교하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 가지 정도의 차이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빛인 이 태초의 빛과 그 빛을 만드셨다는 예수님이라는 두 번째 빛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첫 번째 빛은 피조물입니다. 그렇죠? 두 번째 빛은 그 첫 번째 빛을 만드신 창조주이십니다. 첫 번째 빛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빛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친히 오신 하나님으로 오신 분이셨습니다. 세 번째 차이는 첫 번째 빛은 어둠을 밝혀서 생명을 주었다면 놀랍게도 두 번째 빛은 어두움에 삼키운 바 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고 요한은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에서는 태초에 어둠이 있었는데 그 어둠이 있을 때에 어둠만 있지 않았다고 그랬죠. 뭐가 있었습니까? 여호와의 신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태초에 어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둠이 어둠으로만 남지 않고 그 어두움 가운데 하나님의 신이 함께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어두워진 이 세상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이 죄악 세상에도 두 번째 어둠이 왔을 때도 하나님께서 그 어둠 위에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두워진 세상, 어두워진 사람을 버리지 않으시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그 빛을 만드신 분께서 빛이 되어서 이 땅에 친히 육체를 입고 사람이 되어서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빛을 만드실 때에 말씀으로 만드셨다고 그랬습니다. 빛이 있으라고 하니까 빛이 생겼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에게 생겨나라고 하니까 다 생겨났고, 그리고 그 하늘과 땅과 바다의 모든 생물과 짐승이 생겨나라고 명령을 하니까 그 말씀에 모든 생물들이 순종을 했습니다. 바람에게 하나님께서 가라 그러니까 바람이 순종을 합니다. 모든 피조물들은 그들을 지으신 창조주의 음성에 의해 태어났고 그 명령에 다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그 빛을 만드셨던 그 말씀이 이제는 이 땅에 마치 피조물이 창조주의 명령에 순종하듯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로 어두워진 세상을 다시 밝히기 위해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님에게 말씀했습니다. 가야 되겠다, 너가. 그렇게 할 때에 예수님이 예 하고 순종하셨습니다. 여러분, 원래 창조주는 명령만 하는 분이지요. 순종이라는 것은 피조물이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창조주이신데 피조물처럼 명령에 순종을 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빛과 두 번째 빛이 오신 방법의 결정적인 차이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부분에서 정말 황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빛이 있으라고 명령하신 그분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빛이 되어서 이 땅에 사람이 되어 가라고 하니까 그 명령에 순종을 하신 겁니다. 순종은 창조주가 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순종은 피조물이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피조물처럼 되셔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오셨다 하는 것을 깨닫고는 정말로 부끄럽고 황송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순종해서 오셨지만 모든 만물이 그분의 명령에 순종으로 태어났던 것이었는데 자신이 스스로 피조물처럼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조물 행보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범죄한 우리들을 뒤쫓아서 하늘에서 빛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결국 자신이 창조하신 언덕 위에서 버림을 당하시고 어둠 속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낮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해가 빛을 잃어서 온 땅이 캄캄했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현상인지 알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141장에 웬 말인가 날 위하여 그 찬송 3절의 가사를 보면 이때 장면을 이렇게 이 가사를 쓰신 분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빛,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 캄캄케 되었네 그랬습니다. 이게 한글 찬송은 다 영어 찬송 원본을 번역을 한 것이기 때문에 번역이 대체로 잘 되었습니다만은 영어 찬송가 가사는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발음이 아주 대단치 않기 때문에 영어를 읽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그 영어 가사를 한글로 좀 직역을 하면 저렇게 됩니다. 그리스도 전능하신 창조주가 사람 곧 피조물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셨을 때에 태양이 어둠 속에 숨어버렸고 그 영광을 감추어 버렸다. 이게 3절 가사의 의미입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처럼 되시고 창조주가 죄를 지은 피조물의 죄 때문에 대신 죽는다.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어쩌면 피조물의 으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태양이 보다 못해 너무너무 송구하고 황송해가지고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 그래가지고 자기의 그 얼굴을 가리고 영광을 가려버렸고 구름 속에 숨어버렸다. 구름이 아니라 어둠 속에 숨어버렸다 그랬습니다. 저는 충분히 태양이 그러고도 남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에게는 감정이라는 것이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를 정말로 놀라게 하는 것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성경의 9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빛으로 어두운 가운데에 참 빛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정말 창조주가 피조물처럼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어둠에 삼키움을 당하고 죽어 죽이기까지 하셨는데, 이것만 해도 정말 황송한 이야기인데 정말로 황송하고 부끄럽고 가슴이 뜨끔한 이야기는 그 다음이 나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예수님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다 지은 바가 되었는데 막상 세상은 그를 알지도 못하고 자기 땅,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겠죠, 그들에게 올 때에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오히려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을 박게 하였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예수님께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 예수님을 참 빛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우습게 여기고 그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이러한 인생들의 참 부끄러운 모습, 송구한 모습에 대해서 이보다 훨씬 이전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장면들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사야서 1장 3절과 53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아는데 내 백성 이스라엘은 임자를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고 자기를 영접하지 아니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53장에서는 우리에게 정말 유명한 말씀이죠. 그는 결국 예수님을 두고 한 말씀입니다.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고, 하나님을 떠나고 참빛을 거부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시기 한 7, 800년 전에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죄를 범하고 있었던가를 보여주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백성들이 동일한 죄를 범하였고, 오늘 이 시대에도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참빛을 거부하는 인생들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그 복음성 찬양을 듣는데 참 이 가사가 너무 좋아서 많이 이제 듣고 한 곡이 있습니다. 영어로 된 곡인데 So Will I라는, 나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곡인데, 여러분 기회 있으면 유튜브로 또 영어 자막도 다 나오니까 한번 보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또 이 지금 제가 소개하고 가진 이 내용은 그 곡을 쓰신 분의 이야기와 그 곡을 들으면서 제가 느꼈던 감정을 조금 믹스한 거기 때문에 문자대로는 아닐 수 있습니다만 그냥 제 가사에 대한 저의 반응도 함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당신이 만드신 수백만 개의 은하수 별들은 저의 범죄한 횟수와 같고 동시에 저를 용서하신 횟수입니다. 이건 이제 제 반응입니다. 당신이 저를 사랑하시는 방법은 당신이 만드신 은하수 별의 개수만큼이나 많습니다. 수많은 별들을 당신의 말씀 한마디로 만드셨지만 저를 용서하시고 저를 사랑하시는 데는 그냥 말씀으로만 하지 않으시고 친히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또 십자가에 죽어 주심으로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한마디면 천하의 모든 것이 그분께 순종하였는데 말씀으로 오신 그분은 마지막 십자가를 앞두고는 막상 한마디도 입을 열지를 않으신 것 아십니까? 마지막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울부짖을 때에 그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그분도 태초에 입을 열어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도 아들이 부르짖을 때는 끝내 입을 열지 않으신 것도 아십니까? 그분은 말씀 한마디로 온 세상을 만드셨는데 그의 아들도, 아들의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셨던 그분의 아버지도 마지막에는 입을 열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기 위해서.
2800년 전 이사야 시대에도, 2000년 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이상하리만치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한 현상은 지금도 이 땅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태초에 빛을 만드신 분이 참 빛으로 찾아오셨는데도 말입니다. 그분을 영접하기 전에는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며 참 빛이신 그분을 영접하기 전에는 우리는 지금 어두움에 빠져 있는 자들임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본다고 하지만 보지 못하는 자들이고 끝까지 그분을 영접하지 않는 자들은 영원한 어두움, 바깥 어두움, 지옥 어두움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는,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혹시 교회는 다니지만 이 예수님을 아직 마음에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그래서 신앙생활은 하지만 이것이 무엇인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모른 채 교회만 다니고 있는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것 같은데, 그래서 구원의 확신도 있는 것 같은데 죄악의 유혹 앞에 번번이 넘어지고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죄와 타협하고 어둠 속에 헤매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해결되지 않은 인생의 고통으로 희망을 잃어버리고 하루하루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 분은 안 계십니까? 10년을 넘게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서 더 이상 기도할 힘을 잃어버린 채 한숨과 절망의 늪으로 빠져가고 이제는 내 신앙마저도 희미해지고 흐느적거리는 고통 가운데 있는 분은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은 우리에게 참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그 예수님을, 세상이 거부한 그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여러분의 참 빛으로 이 땅에 나를 어둠에서 죽음에서 건지시기 위하여 이 땅에 말씀으로 오시고 육체로 오셔서 어둠에 삼키운 바 당하시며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 울부짖어도 하나님으로부터 침묵의 대답만 들으셨던 그 예수님이 필요한 자들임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흑암 위에 운행하시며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 오늘도 인생의 흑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멀리하지 않으시고 죄를 지은 인간들을 하나님은 멀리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에게 날개를 펴고 모으는 병아리를 모으는 암탉과 같이 오늘도 흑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하나님은 떠나지 아니하시고 태초에 수면 위에 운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영이 오늘도 하나님이 필요한 자들, 참 빛이 필요한 자들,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가까이 와 계시고 그들에게 빛이 되어 주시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 인생의 가장 어두운 때, 가장 고통스러운 그 순간에 바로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고 내 위에서 손을 펴고 기다리고 계시고 나에게 빛이 되어 주시고 생명이 되어 주시기 위하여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나의 빛으로, 나의 생명의 주로 영접하셔서 흑암의 인생이 아닌 밝음의 인생, 죽음의 인생이 아니라 생명의 삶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말씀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